안녕하세요, 콕스톡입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한 가지 당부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시장의 수많은 풍파를 겪으며 오직 데이터와 복기만으로 증명해온 확률적 알고리즘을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생생한 현장감으로 재구성한 것입니다. 특정 종목에 대한 추천이나 확정적 수익을 보장하는 것이 아니며 모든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인지하시고 오직 시장을 이기는 눈을 기르는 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가 오늘 장 끝났다며 모니터를 끄고 퇴근길 지하철에 몸을 싣는 오후 다섯 시. 하지만 시장의 데이터는 이때부터 다시 요동치기 시작합니다. 상상해보세요. 방금 스마트폰으로 날아온 대규모 공급 계약 체결이라는 짧은 속보 한 줄. 이 글자가 화면에 뜨는 순간 누군가는 이미 대응 시나리오를 가동하고 있고 누군가는 내일 아침에나 확인하겠다며 스마트폰을 덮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오전 공구 시 공공 분 그 종목은 이미 강력한 갭 상승으로 시작해 진입 기회조차 주지 않는 경우가 허다하죠. 어제 저녁에 대응의 근거를 찾은 사람과 오늘 아침 뒤늦게 뛰어든 사람의 결과는 단 십 분 만에 결정됩니다. 과거에는 정규장이 종료되면 개인 투자자가 손을 쓸 방법이 극히 제한적이었습니다. 시간 외 단일가는 거래량이 적어 체결 자체가 불투명했고 변동성도 답답했으니까요. 하지만 이제 애프터마켓의 환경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NXT 시스템이 도입되면서 정규장 못지않은 유동성이 공급되기 시작했고 뉴스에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 있는 통로가 넓어졌거든요. 이제 뉴스 매매는 단순히 누가 정보를 먼저 아느냐의 싸움이 아닙니다. 쏟아지는 정보 속에서 유효한 데이터를 골라내고 그것을 얼마나 정교한 프로세스로 실행에 옮기느냐의 싸움입니다. 오늘 제가 공유해드릴 내용은 단순히 호재 뉴스를 보고 따라 사라는 식의 접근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 축적된 데이터와 복기의 기록을 바탕으로 애프터마켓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가격 왜곡의 신호를 포착하고 확률적 우위를 점하는 법에 대해 깊이 있게 다뤄보려 합니다. 특히 뉴스 한 줄에 담긴 자금의 성격을 분석하여 기대 수익을 극대화하는 NXT 대응 매뉴얼의 핵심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콕스톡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저녁에 긍정적인 뉴스를 확인하고 이건 내일 무조건 가겠다 싶어 설레는 마음으로 잠들었는데 막상 다음날 아침에 보니 이미 시초가가 너무 높게 형성되어 매수하기가 겁났던 적 말이죠. 혹은 반대로 뉴스만 믿고 덜컥 진입했다가 익일 오전 재료 소멸이라는 명분 아래 급락하는 주가를 보며 당황했던 경험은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더 이상 뉴스라는 현상에 휘둘리지 않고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냉철한 대응 기준을 세우실 수 있을 겁니다. 뉴스 발생 직후의 호가 움직임을 분석하는 법부터 NXT 시스템을 활용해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유리한 구간을 선점하는 구체적인 행동 지침까지 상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가 여러분이 애프터마켓을 바라보는 관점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본격적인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장에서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은 막연한 기대감입니다.
특히 장 종료 후 터지는 뉴스는 정보의 비대칭성을 유발해 투자자의 판단을 흐리게 만들죠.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대다수의 투자자가 갈팡질팡하며 관망할 때가 오히려 데이터상으로는 명확한 기준점을 제시해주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왜 오후 다섯 시가 골든타임이 되는지, 그리고 NXT 시스템이 왜 우리의 리스크를 관리해줄 강력한 도구가 되는지 그 구체적인 메커니즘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왜 하필 오후 다섯 시일까요? 정규장이 세 시 반에 끝나는데 왜 하필 다섯 시를 기점으로 시장의 눈이 다시 떠지는 걸까요? 그 비밀은 공시와 뉴스 배포의 관행에 숨어 있습니다. 보통 기업의 중요한 공시나 보도자료는 장중에 나오기도 하지만 주가에 급격한 영향을 줄 수 있는 대형 재료들은 장 종료 후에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장중에 발표했다가 주가가 널뛰기를 하면 감당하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보통 정규장이 끝나고 정리가 된 시간, 즉 오후 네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핵심적인 뉴스가 집중적으로 쏟아집니다. 과거에는 이 시간에 뉴스가 터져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었습니다. 기껏해야 시간외 단일가 매매인데 이건 십 분에 한 번씩 체결되니까 속도감이 전혀 없었죠. 하지만 엔엑스티라는 시스템이 정착되면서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애프터마켓에서의 거래 시간이 연장되고 체결 방식이 유연해지면서 오후 다섯 시에 터지는 뉴스는 곧바로 실시간 급등락으로 이어집니다. 여기서 우리는 데이터의 선행성을 주목해야 합니다. 다섯 시에 뉴스가 터지고 나서 거래량이 평소보다 다섯 배, 열 배 이상 실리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개인이 보고 들어오는 게 아닙니다. 시장의 스마트 머니들이 이 뉴스를 진짜라고 판단하고 진입하는 데이터상의 신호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모든 뉴스가 다 수익을 주는 건 아니라는 거죠. 소위 말하는 낚시성 뉴스나 이미 주가에 선반영된 재료들이 판을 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다섯 시라는 골든타임의 뉴스를 볼 때 반드시 세 가지를 체크해야 합니다. 첫째, 거래 대금의 연속성. 둘째, 뉴스 키워드의 희소성. 셋째, 정규장 대비 현재 주가의 위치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어떤 기업이 천억 원 규모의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뉴스가 다섯 시 오 분에 떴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런데 이 기업의 시가총액이 이미 이조 원이라면, 그리고 오늘 정규장에서 이미 십 퍼센트가 올랐다면 이건 호재라기보다 재료 소멸로 작용할 가능성이 데이터상 매우 높습니다. 반대로 시총은 작은데 계약 규모가 크고 오늘 주가 흐름이 잠잠했다면 이건 애프터마켓에서 강력한 매수세가 붙을 확률적 우위가 있는 자리죠. 이처럼 애프터마켓은 정규장의 연장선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데이터판이 깔리는 시장입니다. 오후 다섯 시 남들이 오늘 수익금 정산하며 안도할 때 우리는 쏟아지는 뉴스 데이터를 필터링하며 다음날 오전 공팔 시 오십 분 진짜 전쟁터가 열리기 전에 유리한 고지를 점령해야 합니다. 상상해보세요. 모두가 잠든 밤에 여러분의 종목만 뜨겁게 달궈지고 있다면, 그리고 그 근거가 명확한 데이터에 기반하고 있다면 얼마나 든든하겠습니까? 하지만 무작정 달려드는 건 자살 행위와 같습니다. 이 시장에는 분명히 허수가 존재하고 우리를 유혹하는 가짜 신호들이 가득하거든요.
그렇다면 이 애프터마켓에서 가짜를 걸러내고 진짜 수익 구간을 만드는 환경 세팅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리고 기존의 낡은 매매 방식과 NXT 시스템의 결정적 차이는 무엇일까요? 이 부분을 이해해야 여러분의 계좌를 지키면서도 확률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NXT 애프터마켓의 구체적인 메커니즘과 우리가 반드시 갖춰야 할 실전 환경 세팅에 대해 아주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실전입니다. 이제 실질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무기를 준비해야 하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이 NXT 시스템이 도입되었다고 해서 뭐가 그렇게 달라졌어? 라고 묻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거래의 호흡이 바뀌었습니다. 기존의 시간외 단일가는 십 분 단위로 주문을 모아서 한 번에 체결시키는 방식이었죠. 이건 마치 꽉 막힌 도로에서 신호등이 십 분에 한 번씩 바뀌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애프터마켓의 핵심은 정규장과 유사한 실시간성입니다. 뉴스에 반응하는 속도가 십 분 단위에서 초 단위로 압축되었다는 뜻이죠. 이런 환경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여러분의 에이치티에스와 엠티에스 화면을 전투 모드로 재구성하는 것입니다. 정규장 화면을 그대로 쓰는 건 마치 축구장에 야구 방망이를 들고 나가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첫 번째로 반드시 뉴스 종합창과 애프터마켓 전용 호가 창을 나란히 배치해야 합니다. 이때 뉴스는 단순히 키워드만 보는 게 아니라 공시 원문으로 바로 연결되는 링크가 활성화되어 있어야 합니다. 왜냐고요? 뉴스 제목은 자극적이지만 실제 공시 내용을 뜯어보면 조건부이거나 기존 계약의 연장인 경우가 데이터상으로 상당히 많기 때문입니다. 제목만 보고 흥분해서 매수 버튼을 누르는 순간 여러분은 데이터상 허수일 가능성이 높은 물량을 받아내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거래량 상위 필터링입니다. 애프터마켓은 유동성이 정규장보다 적습니다. 그렇기에 거래량이 실리지 않는 종목의 상승은 가격 왜곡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제가 데이터를 복기하며 확인한 한 가지 패턴은 평소 애프터마켓 평균 거래량의 십 배 이상이 오 분 이내에 터지지 않는 종목은 일단 의심하고 본다는 것입니다. 이런 종목은 매수는 쉽지만 매도가 불가능해지는 유동성 함정에 빠지기 쉽거든요. 세 번째로 시스템 설정에서 체결 전 알림, 즉 미체결 및 주문가 근접 알림, 시세 알림 등을 확인하고 필요 없는 경우 끄거나 무시하십시오. 많은 분이 예상 체결계 찍히는 숫자를 보고 마음이 급해집니다. 하지만 애프터마켓의 초반 예상 체결가는 상당 부분 허수 주문에 의해 만들어집니다. 우리는 실제 체결되는 데이터, 즉 체결창의 속도와 물량을 봐야 합니다. 공 점 일 초 단위로 올라가는 체결 속도가 눈에 띄게 빨라지는 시점, 그때가 진짜 자금이 유입되는 신호입니다. 여기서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는 비유를 하나 들어볼까요? 애프터마켓에서 뉴스를 매매하는 건 어두운 밤에 플래시 하나 들고 낚시를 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낮에는 물고기가 어디 있는지 다 보이지만 밤에는 물결이 일렁이는 신호만 보고 낚싯대를 던져야 하죠. 이때 그 물결이 진짜 큰 물고기인지 아니면 누가 던진 돌멩이 때문인지 구분하는 유일한 방법이 바로 거래량이라는 데이터입니다.
사람들이 흔히 하는 착각 중 하나가 애프터마켓에서 사면 내일 아침에 무조건 비싸게 팔 수 있다는 확신입니다. 하지만 제 기록에 따르면 애프터마켓에서 과도하게 과열된 종목은 익일 오전 공팔 시 오십 분 진짜 예상 체결가가 형성될 때 오히려 하락 출발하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기대 수익의 구간을 짧게 잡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애프터마켓은 승부를 끝내는 자리가 아니라 유리한 위치를 선점하고 리스크를 분산하는 과정이어야 합니다. 자, 이제 환경 세팅이 끝났다면 그 다음은 무엇일까요? 바로 어떤 뉴스가 돈이 되는 뉴스인지 구별하는 성우안입니다. 쏟아지는 뉴스 속에서 우리는 S급, A급, B급 재료를 일 초 안에 분류해내야 합니다. 이 분류 기준에 따라 여러분의 진입 비중과 대응 전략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죠. 과연 시장을 뒤흔드는 진짜 재료의 조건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 뉴스가 떴을 때 우리는 첫 번째 봉에 타야 할까요? 아니면 눌림을 기다려야 할까요? 이제 가장 핵심적인 실전 뉴스 대응 전략과 매수 타점에 대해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정말 손가락이 기억해야 하는 영역입니다. 자, 이제 환경 세팅을 마쳤으니 가장 중요한 전투 기술을 배울 차례예요. 애프터마켓에서 뉴스가 터졌을 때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길어야 일 분에서 이 분입니다. 그 짧은 시간 안에 이 뉴스가 내 계좌를 불려줄 진짜인지 아니면 내 소중한 자산을 갉아먹을 덫인지 판별해야 하거든요. 먼저 재료의 등급을 나누는 연습부터 해볼까요? 제가 오랜 시간 수만 건의 공시 데이터를 대조하며 정립한 기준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공급 계약이라면 시가총액 대비 규모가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인가? 둘째, 신사업이라면 삼성이나 현대차 같은 대기업과의 직접적인 연관성이 명시되었는가? 셋째, 이 뉴스가 오늘 처음 나온 것인가? 아니면 이전에 나왔던 뉴스의 재탕인가? 상상해보세요. 오후 다섯 시 십 분에 A 기업, 글로벌 기업과 협력 논의 중이라는 뉴스가 떴습니다. 이건 전형적인 B급 이하의 재료예요. 논의 중이라는 말은 언제든 엎어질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하지만 A 기업, 삼성전자의 오백억 규모 반도체 장비 공급 확정이라는 뉴스는 S급에 가깝습니다. 확정이라는 단어와 구체적인 숫자, 그리고 대상이 명확하기 때문이죠. 이런 차이를 읽어내는 것이 바로 확률적 우위를 점하는 첫걸음입니다. 그럼 타점은 어떻게 잡아야 할까요? 여기서 많은 분이 실수를 하곤 해요. 뉴스가 뜨자마자 시장가로 긁어버리는 거죠. 물론 S급 재료라면 그게 정답일 수 있지만 애프터마켓은 유동성이 낮아서 내가 사는 가격이 순식간에 고점이 될 위험이 큽니다. 제가 권장하는 방식은 첫 봉의 거래량을 확인한 뒤 진입하는 것입니다. 뉴스가 뜨고 첫 일 분 봉에서 평소 애프터마켓 거래량 전체를 상회하는 압도적인 물량이 들어온다면 그때는 과감하게 진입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거래량은 없는데 주가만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씩 튀어오른다? 이건 데이터상 허수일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높은 확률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시스템 설정인데요.
매매 중에 미체결 알림이나 주문가 근접 알림 혹은 설정해둔 시세 알림 등이 계속 울리면 심리적으로 쫓기게 됩니다. 애프터마켓은 정규장보다 호가창이 얇아서 시세 변동이 굉장히 거칠거든요. 알림 소리에 놀라 원칙에 없는 매수를 하거나 겁이 나서 바로 던져버리는 실수를 하지 않으려면 불필요한 알림 설정은 미리 확인하고 끄거나 무시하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오직 눈앞의 호가, 데이터와 체결 강도에만 집중해야 하거든요. 진짜 고수들은 뉴스 그 자체보다 시장의 반응을 삽니다. 뉴스가 아무리 좋아도 시장에서 돈이 들어오지 않으면 그 뉴스는 죽은 뉴스예요. 반대로 우리가 보기엔 평범한 뉴스인데 거래량이 폭발하며 호가창을 잡아먹는다면 그건 우리가 모르는 뒷이야기가 있거나 강력한 수급 주체가 붙었다는 증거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잘 진입했다고 해서 끝일까요? 아닙니다. 애프터마켓은 들어가는 것보다 나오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낮은 유동성 때문에 가격 왜곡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순식간에 재료 소멸이라는 이름 아래 주가가 곤두박질치기도 하거든요. 그렇다면 우리가 잡은 수익 구간을 어떻게 안전하게 확정 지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세력들이 파놓은 가격 왜곡의 덫을 어떻게 피할 수 있을까요? 다음 파트에서는 리스크 관리의 정점, 그리고 익일 오전 공팔 시 오십 분을 대비하는 최종 전략에 대해 아주 구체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자, 이제 어렵게 진입해서 수익 구간에 들어왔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런데 애프터마켓은 이때부터가 진짜 심리전의 시작이에요. 정규장처럼 매수세가 탄탄하게 받쳐주는 시장이 아니기 때문이죠. 애프터마켓의 가장 큰 특징이자 위험 요소는 바로 유동성 부족이 만들어내는 가격 왜곡입니다. 상상해보세요. 호가창의 매수 물량은 텅텅 비어 있는데 누군가 큰 물량을 한 번에 던지면 주가는 순식간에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가 밀려버립니다. 반대로 적은 금액으로도 주가를 순식간에 끌어올릴 수 있죠. 이런 환경에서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세력의 움직임이 데이터상 더 노골적으로 드러나기도 합니다. 소량의 물량으로 가격을 띄워 개인들의 추격 매수를 유도한 뒤 정작 본인들은 야금야금 물량을 떠넘기고 나가는 패턴이죠. 이런 덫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는 익절의 기준을 정규장보다 훨씬 타이트하게 잡아야 합니다. 제 복기 기록에 따르면 애프터마켓에서 뉴스로 급등한 종목이 그 상승분을 익일 오전까지 온전히 유지할 확률은 생각보다 높지 않습니다. 특히 호재의 크기에 비해 과도하게 슈팅이 나왔을 때는 수익 구간을 확정 짓는 것이 확률적 우위를 점하는 길입니다. 내일 아침엔 갭이 더 뜨겠지? 라는 막연한 기대감은 데이터상 위험 신호일 때가 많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데이터는 체결의 연속성입니다. 주가는 오르고 있는데 체결 강도가 점점 약해지거나 큰 물량의 매수세가 끊기고 소액 체결만 일어난다면 그건 가격 왜곡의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신호입니다. 이럴 때는 미련 없이 비중을 줄여야 합니다. 특히 재료 소멸의 타이밍을 잘 읽어야 해요. 뉴스 매매의 가장 큰 적은 이미 모두가 아는 뉴스가 되는 순간입니다. 오후 다섯 시에 터진 뉴스가 저녁 일곱 시, 여덟 시까지 계속해서 포털 메인을 장식하고 누구나 다 아는 이야기가 된다면 그 재료의 신선도는 급격히 떨어집니다.
이때는 오히려 익일 오전 공팔 시 오십 분 진짜 예상 체결가가 형성되는 시점에 차익 실현 매물이 폭탄처럼 쏟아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데이터상으로 볼 때 애프터마켓에서 수익 구간을 만들어낸 뒤 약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의 물량은 당일 저녁에 정리하여 수익을 확정짓는 것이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 탁월합니다. 나머지 잔량만 가지고 익일 오전에 갭 상승을 노리는 것이 마음 편한 매매, 즉 지속 가능한 매매를 만드는 비결이죠. 사람들이 흔히 하는 착각이 내가 산 종목은 특별하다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시장 데이터는 냉정합니다. 재료의 가치가 가격에 반영되는 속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빠릅니다. 욕심이 판단을 흐리게 할 때 반드시 데이터상 허수의 가능성을 떠올리세요. 얇은 호가창에서 만들어진 화려한 상승은 모래성처럼 쉽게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을요. 그렇다면 실제 사례에서는 이런 리스크와 기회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나타났을까요? 어떤 종목은 뉴스 직후에 날아가고 어떤 종목은 왜 고꾸라졌을까요? 이제 구체적인 케이스 스터디를 통해 성공과 실패의 한 끗 차이를 복기해 보겠습니다. 실전 데이터를 직접 보면서 이야기하면 훨씬 체감이 되실 거예요. 자, 이제 이론을 넘어서 실제 데이터가 시장에서 어떻게 움직였는지 생생한 사례를 통해 복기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차트를 복기하는 이유는 단순히 과거를 공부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비슷한 데이터 패턴이 반복될 때 망설임 없이 기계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예요. 먼저 성공적인 대응 사례부터 살펴볼까요? 최근 에너지 관련 이슈로 애프터마켓이 뜨거웠던 적이 있었죠. 오후 다섯 시 십오 분경 특정 기업이 해외 국부 펀드와 대규모 인프라 구축 프로젝트에 참여한다는 속보가 떴습니다. 이때 데이터상 주목할 점은 뉴스가 뜨자마자 발생한 거래량의 밀도였습니다. 일 분 만에 당일 정규장 거래량의 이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물량이 애프터마켓 호가창을 쓸어 담았거든요. 상상해보세요. 호가창에 수만 주씩 쌓여있던 매도 물량이 눈 깜짝할 새에 사라지고 체결창은 빨간색으로 도배됩니다. 이때가 바로 확률적 우위가 극대화되는 지점입니다. 재료의 크기가 국가 단위이고 수급이 실시간으로 증명되었으니까요. 이런 경우 첫 봉의 눌림목에서 진입한 투자자들은 불과 삼십 분 만에 안정적인 수익 구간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욕심을 부리기보다 애프터마켓 마감 직전 비중의 절반을 덜어내며 리스크를 관리했죠. 덕분에 다음날 아침 공팔 시 오십 분 예상 체결가가 십오 퍼센트 이상 갭으로 형성될 때 여유롭게 나머지 수익을 확정 지을 수 있었습니다. 반대로 뼈아픈 실패 사례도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소위 말하는 재탕 뉴스의 덫입니다. 어떤 제약 바이오 종목이 임상 삼 상 순항 중이라는 뉴스를 오후 다섯 시 정각에 배포했습니다. 제목만 보면 엄청난 호재 같죠? 실제로 애프터마켓 초반에 주가는 순식간에 팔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데이터의 맹점을 발견했어야 합니다. 해당 뉴스는 이미 삼 개월 전 정규장에서 한번 다뤄졌던 내용의 변주에 불과했거든요. 거래량 역시 초반 오 분만 반짝했을 뿐 이후에는 매수세가 급격히 실종되며 호가창이 얇아졌습니다.
결국 이 종목은 저녁 여섯 시가 되기도 전에 상승분을 반납하더니 다음날 아침에는 오히려 마이너스 삼 퍼센트 하락 출발하며 추격 매수한 개인 투자자들에게 큰 손실을 안겼습니다. 데이터상 허수의 전형적인 모습이었죠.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는 무엇일까요? 바로 뉴스의 이면을 보려는 노력과 기계적인 대응입니다. 성공한 매매는 뉴스의 신선도와 거래량의 연속성을 데이터로 확인한 뒤 진입했고, 실패한 매매는 단순히 빨간색으로 변하는 호가창의 숫자에 현혹되어 뇌동매매를 한 결과였습니다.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운은 한두 번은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속 가능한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는 것은 철저하게 계산된 확률과 복기의 힘입니다. 내가 산 종목이 왜 올랐는지 혹은 왜 떨어졌는지를 데이터로 설명할 수 없다면 그것은 투자가 아니라 도박에 가깝습니다. 애프터마켓은 그 특유의 변동성 때문에 이런 실력이 극명하게 갈리는 장소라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애프터마켓의 메커니즘부터 리스크 관리, 그리고 실제 사례까지 모두 훑어보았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순간이 남았습니다. 바로 내일 아침 전쟁터의 문이 다시 열리는 오전 공팔 시 오십 분입니다. 애프터마켓에서의 대응을 어떻게 수익으로 최종 확정 지을 것인지, 그리고 내일의 새로운 기회를 어떻게 포착할 것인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긴 여정의 마침표를 찍을 시간입니다. 애프터마켓이라는 낯설고도 치열한 시장에서 우리가 어떻게 뉴스 데이터를 해석하고 대응해야 하는지 깊이 있게 파헤쳐 보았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관통하는 핵심은 명확합니다. 감정을 배제하고 데이터가 가리키는 확률적 우위에 몸을 싣는 것이죠. 오늘 배운 내용을 딱 세 줄로 요약해 보겠습니다. 첫째, 오후 다섯 시는 뉴스의 골든타임이며 NXT 시스템을 통해 실시간 대응의 길이 열렸다는 점. 둘째, 뉴스 제목에 현혹되기보다 거래량의 밀도와 공시의 디테일을 통해 재료의 등급을 판별해야 한다는 점. 셋째, 애프터마켓의 낮은 유동성이 만드는 가격 왜곡을 경계하며 당일 저녁에 수익의 상당 부분을 확정짓는 리스크 관리가 필수라는 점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당장 실천해야 할 액션 가이드가 있습니다. 오늘 저녁 다섯 시부터 에이치티에스를 켜고 뉴스 종합창과 애프터마켓 호가창을 나란히 배치해 보세요. 그리고 실제로 매매하지 않더라도 어떤 뉴스가 터졌을 때 거래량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체결 속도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눈으로 직접 복기해 보시는 겁니다. 수만 건의 데이터도 결국 여러분의 경험치로 축적되어야 진짜 무기가 되거든요. 상상해 보세요. 어제까지만 해도 저녁 뉴스 한 줄에 가슴 졸이며 밤을 지새웠던 여러분이 이제는 냉철하게 데이터상 허수를 걸러내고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수익 구간을 선점하는 모습을요. 시장은 준비된 자에게만 그 기회를 허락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인생에서 그 준비를 시작하는 결정적인 터닝포인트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 언급했던 아주 중요한 시점이죠. 오전 공팔 시 오십 분 십 분의 기적 시초가 공략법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애프터마켓의 결과가 정규장으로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 톱니바퀴를 맞추는 마지막 조각을 공개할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kokstock이었습니다. 오늘도 데이터와 함께 승리하는 저녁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